안녕하세요. 베이스캠프 숭실고 일 학년 국어과 담당 강사 오준호입니다. 일 학년 시험이 다 끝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쯤에서 이제 기말고사를 좀 피드백 해보고 우리 이 학년 때는 어떤 전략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좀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저희가 수업 먼저, 문제 먼저 분석을 좀 해볼게요. 아, 이 학, 이 학기 중간고사가 끝나고요, 선생님이 이 지금 선생님 피드백을 계속 보고 있는 학생들은 알겠지만 관동별곡과 중세국어를 엄청나게 진짜 강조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관동별곡에서 많은 문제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관동별곡에서요, 총 몇 문제가 나왔느냐, 보십시오. 열 문제가 나왔어요. 스물일곱 문항 중에 엄청난 양의 문제가 관동별곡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중세국어는 그럼 몇 문항이 나왔느냐? 중세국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합치면, 여러분, 합치면 열여섯 문항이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문제가 출제가 됐다. 자, 보십시오. 먼저 교과서 고전시가 관동별곡 서사 부분에서 두 문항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세부 내용 이해인데, 어, 철, 화자가, 관동별곡의 화자가 철원에서 삼각산이 보일까 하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은 화자가 지금 삼각산에 있, 있을, 한양에 있을 임금을 생각하는 거다. 그러니까 연군 지정이다 라고 설명했는데 그 부분이 관찰사로서의 통치 이념이 드러났다, 이런 식의 말을 했기 때문에 틀린 선지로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어휘는, 두 번째 문제는 어휘인데요. 밑줄 친 특정 부분에 어울리는 한자성어 고르기. 뭐 너무 기본 문제였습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은. 그 다음 세 번째는 표현상의 특징 문제입니다. 뭐 넘어가고요. 사 번은 중심 내용 파악 문제인데, 본사 일에 이 관동별곡이 여러분들 지금 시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자가 관동 지역을 유람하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화자가 관동 지역을 유람하면서 직접 간, 올라간 데가 있고 그렇지 않고 눈으로 보기만 한 곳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야비하게 <laughs> 선생님들이 그걸 야비하게 문제에 낼 거다, 쌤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나왔고요. 어, 이 문제를 틀린 친구들은 그러니까 꼼꼼하게 읽질 않은 거죠.
그 다음 오 번 수사법적 특징 물어보는 문제, 뭐 기본 문제입니다. 육 번은 중의적 의미에 대한 문제가 나왔는데 이 중의적 의미는 전부 수업 해설 시간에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틀린 학생은 해설을 똑바로 안 듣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 번, 팔 번, 구 번은 구 번에서 십 번까지는 관동별곡 본사에서 결사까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표현상의 특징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은 화자의 신선에 대한 지향이 드러내는 시어를 잘 골라라. 역시 해설 수업 때, 관동별곡 해설 수업 때 이 시어의 의미를 잘 기억하신 분들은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구 번은 관동별곡에 드러난 시어인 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십 번은 기호 처리된 인물 중 같은 인물끼리 묶은 것이 무엇이냐. 중간고사 때 소설에서 같은 유형의 문제가 나온 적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요런 유형의 문제가 나올 거다라고 이미 학생들에게 다 공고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률 백 퍼센트입니다. 학생들 다 맞았어요. 이 문제 틀린 학생 없어요. 선생님 밑에 있는 학생들 중에서는요. 그 다음 교과서 현대소설 유자소전 문제입니다. 뭐 십일 번은 서술상의 특징 문제, 기본 문제였고요. 십이 번은 외부 작품 선지 적용 문제였는데 예찬적 태도가 드러난 작품을 골라라. 근데 그 정답인 작품이 오후가였는데 이미 베이스캠프 학원 학생들은 정규 수업 시간에 봤었던 작품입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았을 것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십삼 번은 어휘 문제 넘어가고요. 십사 번은 제, 제시된 전의 특징을 읽고 이를 통해 작품을 해석하는 문제. 어, 뭐 활용 문제지만 난도 자체는 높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중세국어에서 이렇게 많은 문제가 나왔다. 그쵸? 하지만 다 대체적으로 평이한 문제였습니다. 다 대체적으로 평이했고, 쌤이 안 그래도 숭실고는 관동별곡과 중세국어가 정말 중요하고 많은 비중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판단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동별곡도 거의 이 주에 걸쳐서 해설을 했고요. 중세국어는 심지어 한 번, 한 주 동안 수업을 하고 한 주는 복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동별곡에서 문제 틀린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다음 이십에서 이십삼 번까지는 모의고사 현대시, 그러니까 십일월 모의고사죠. 십일월 모의고사 문제가 출제됐는데 십일월 모의고사 자체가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모의고사 변형 문제도 굉장히 쉽게 나왔다. 그리고 원래 숭실고 시험 특징입니다. 모의고사 변형 문제 자체는 등급 가르기용 문제를 많이 안 내요. 모의고사 변형 문제는 평이한 문제가 나옵니다. 그 다음 이십사 번에서 이십칠 번까지는 모의고사 고전시가 수필에서 나왔는데 음, 전체적으로 다 이제 기본적인 평이한 그리고 모의고사식 문제, 이런 문제를요 여러분들이 더 익숙해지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학년을 대비하기 위해서. 왜 이 학년을 대비하려면 모의고사를 해야 되냐? 일단 이 학년 대비 방향부터 보겠습니다. 모의고사 능력을 함양해야 되기 때문에요. 왜? 일 학년 때는 문법도 있고 뭐 화법도 있고 했었잖아요. 근데 숭실고는 이 학년 때는 독서랑 문학만 시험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서 문제, 문학 문제 풀이 능력이 더 중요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시험 범위에 모의고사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일 학년 때는 비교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는 이제 no no, 암기보다도 문제 감각을 늘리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모의고사 능력을 늘릴 수가 있느냐? 자, 문학 부분에서는 애매한 이론을 다시 재점검하는 겁니다. 그 문학이 고전이든 현대든 시든 소설이든 간에 애매한 이론을 재점검하세요. 어떤 거 있냐? 표현법 있습니다. 수사법, 심상, 뭐 소설에서는 서술상의 특징, 시점 등등이 있어요. 그쵸? 이런 것 중에 지금 내가 잘 모르는 이론이 있다. 이런 친구들은 싹 다 다시 재점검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고난도 비문학을 접근해야 된다는 겁니다. 고난도 비문학. 이게 비문학이 좀 어려워요, 이제 여러분. 이 학년도 되시고, 그러니까 모의고사도 어려워지고 비문학이 있는 학교 내신 시험도 어려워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도 비문학 읽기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근데 고난도 비문학은 어떤 기준이 고난도냐? 나에게 어려운 게 고난도예요. 나에게 쉽고 나에게 난이도가 맞는 작품은 봐봤자 능력이 안 늘어납니다. 나에게 어려운 것을 더 읽고 그것을 쉬워질 때까지 공부하는 거. 그게 여러분들 방학 기간에 하셔야 할 공부입니다. 그래서 이 학년 때는요, 문학과 독서 두 능력을 강화해서 내신 부분에서 더 높은 점수를 맞는 거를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베이스캠프 학원을 다니는 학생이든 안 다니는 학생이든 방학 기간에는 좀 더 모의고사를 집중적으로 하는 그런 알차고 시험을 대비할 수 있는, 이 이 학년 내신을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